아, 오늘 영상은요, 좋은 소식이죠. 지씨 쓰리에 대해서 사실은 옆에 놓고 이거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우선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지씨 쓰리가 출시가 됐는데 요 기능하고, 원래 지씨 쿼드는 예전에 영상에 한번 넣었었어요. 그 영상 참조하시고요. 지씨 쿼드랑 지씨 쓰리랑 요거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. 요거 하기 전에 저는 지씨 쓰리 요걸 만들면서 정말 생각을 했던 게, 아, 이제 Made in Korea, 대한민국에서 요런 launch 모니터 하나를 개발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렇게 해서 지씨 쓰리 내용이랑 GC쿼드, 요 전에 좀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은, 어, 스크린 시스템에는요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천장형 센서 있잖아요.
Ready.
과금이 없는 모델을 에스지에서 오픈을 해줬었어요. 지금 뭐 몇 대는 안 남았을 것 같은데요. 이 년이면 기계값이 나온다는 뜻이에요. 하루에 두 홀을 쳐요. 한 홀을 치면 팔천 원이잖아요. 네 명이. 그 다음에 두 홀을 치면 만 육천 원이잖아요. 천 번, 천 번, 천 번을 치면 천육백만 원이에요. 기계값 빼고도 골프존, 카카오 골프, 에스지 골프는요, 어, 제가 해외에 있는 사례를 봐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천장형 센서니까 제 영상에 많이 노출되어 있고, 그 다음에 launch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스탠드형이라고 해요. 우리가 천장형 센서하고 스탠드형 센서라고 제가 구분을 그렇게 지어드리잖아요. 스탠드형 센서는요, 어, 가장 싼 거를 설명드리면은 아주 싼 것도 있어요. 보이스캐디 있잖아요. 보이스캐디에서 나오는 에스씨 삼백 아이라는 모델도 있어요. 육십만 원 밖에 안 한대요. 그거는 직진 거리만 나오죠. 트랙맨이라는 게, 트랙맨이라는 게 있고요. 어, 요런, 어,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하는 지씨 쿼드가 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가장 보급시키는 스카이트랙이 있고, 금액적으로 보면 스카이트랙은요, 기계값만 이백사십만 원에다가 프로그램 백육십 하면 한 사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는 점핑을 합니다. 트랙맨은 삼천만 원, 어, 지씨 쿼드는 뭐 삼천만 원 이런 식으로. 근데 지씨 쿼드가 이번에 그거를 만든 거예요. 천만 원대로 요걸 판매하려고 전략적으로 만든 겁니다. 여기까지가 개괄 설명이고요. 지씨 쿼드는요, 어, 지금 회사가 팔렸어요. 우리 골프 하-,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부시넬이라고 있잖아요. 이거 센서, 어, 거리 측정하는 기계. 요 회사를 얼마에 팔렸냐면 오천육백억 정도에 팔렸다고 합니다. 이게 한국 회사가 육천억에 살려고 했대요. 회사 오픈은 안 됐는데 한국 회사가 육천억, 대단하지요. 어, 우리나라에서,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프로그램 하나 나와야 됩니다. GC쿼드 같은 건 나와야 됩니다. 지씨쿼드는 원래 지씨투부터 시작한 거니까. 근데 영상에 쭉 제가 같이 넣어드리니까 개봉하는 영상 사진 넣어드리고요. 쭉 넣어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참조하시고, 오늘은 개괄 설명만 해드리고 지씨쓰리랑 지씨쿼드랑 뭐가 틀린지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요. 사이트 열어드릴게요. 팔천사백구십구 불이에요. 미국에서 금액으로 따지면 요거를 천백팔십 원 대비시키면은 천만 원 정도 합니다. 한국에가 대리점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나중에 제가, 어, 본사 취재 갈 수 있으면 한번 취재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면 천만 원 정도 하는데 지씨 쿼드는 사천만 원이에요. 삼천만 원이에요. 그렇게 하고 지씨 쿼드는 이미 이렇게 발표가 돼 있어요. 육천 프레임짜리 카메라 네 개가 어, 감지를 해서 계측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 지씨쓰리는 그게 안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육천 프레임짜리는 못 쓸 것 같아요. 그러면 금액이 천만 원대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. 카카오 골프가 삼천팔백 프레임 쓰는 거예요. 그리고 골프존이나 에스지골프는 오픈을 안 해요. 그건 내부 보안입니다. 그래도 시뮬레이션이니까 이건 결국은, 어, 공을 예측하는 것보다 시뮬레이션이 잘 돼 있는 걸 찾는 게 요즘 소비자 트렌드거든요. 자, 여기까지 이제 내용이 쭉 설명됐고, 음, 지씨쓰리랑 지씨 쿼드의 차이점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, 어, 볼, 데이터 볼 체크하는 거는 다 똑같아요. 옆에 표 열어드릴 테니까 쭉 보시고, 볼 체크하는 거 launch angle, side angle, ball speed, 그 다음에 사이드 스핀, 사이드 축도 합니다. 공을 딱 쳤을 때 공이 찌그러졌다 펴지는 감도까지도 얘가 체크를 해요. 볼에 관련된 거는 지씨쓰리랑 지씨포랑 똑같이 감지를 합니다. 똑같은 데이터를 내보내주고요. 이제 우리가 크게 프로그래밍을 할 때 지씨 공을 칠 때 공 스피드를 갖고 프로그래밍 하는 게 한 파트가 있고, 그 다음에 클럽, 클럽 페이스 갖고 한 파트가 두 파트로 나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보는 시뮬레이션 데이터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지씨투랑 지씨쓰리에서는 클럽만 틀린 거예요. 클럽에 보여주는 데이터가 조금 틀려요. 이걸 보고 제가 지씨쓰리에서는 카메라가 육천 프레임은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금액이 아, 뭐 몇 프레임이라고 얘기는 하긴 그렇지만 삼천팔백에서 사천 프레임 정도 쓰지 않을까? 이건 제 예측값이에요. 하고 틀려지는 게 뭐냐면 지씨 쿼드에는 있고 지씨쓰리에는 없는 거, 요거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요 클럽을 보고 클럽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 로프트 각이랑 라이 각이 지씨 쓰리에는 안 보입니다. 어택 앵글까지 나와요. 어택 앵글 아시죠? 클럽을 아이언을 찍어 들어가는 각도예요. 그리고 드라이브는 좀 올려치는 각도고 어택 앵글까지 나오고, 어, 지씨 쓰리에서 표현 안 돼주는 게 뭐냐면 로프트 각하고 라이 각하고, 어, 라이 각은요 아시죠? 클럽이랑 요거 세워지는 각하고 로프트 각은 요 클럽이 세워져 있는 각을 하는데 요거는 표시가 안 된다고 합니다. 제원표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페이스 앵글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. 어찌 보면 페이스 앵글은, 어, 이게 앵글이 좌로 가냐 우로 가냐는 어떤 각도를 내주는 건데, 이거는 사실 볼 쪽에서는 사이드 스핀이 볼 쪽에서 또 체크를 해요. 그래서 그걸로 대처를 한 것 같은데, 어, 우선은 제원표에는, 어, 페이스 앵글은 안 나오게 돼 있고요. 임팩트 포인트, 요거 제가 영상을 또 띄워드릴게요. 저 에스지 골프에 보면 임팩트 포인트 있잖아요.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임팩트 포인트는 이 클럽에서 공이 어디에 맞추느냐에 따라서, 어, 어떤 차이를 주는 건데, 임팩트 포인트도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 중에 하나예요. 왜냐하면 칠 번 갖고 백오십을 프로그래밍 한다고 치면 안쪽을 맞추면 백사십, 거기서 감을 하는 겁니다. 몇 프로씩? 십 퍼센트를 감하면 뭐 백삼십오 올라가는 거고, 그 임팩트 존에 따라서 핫스팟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내주는 게 프로그래밍이 하는 일이니까 그거는 지씨 쓰리에는 안 나와요. 그리고 라스트로 close eight라는 데이터를 안 내보냅니다. 요거 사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, 아, 이건 뭐냐면 공을 치고 공을 치고 나서 close 마지막에 탁 채가 틀어지는 각도 있잖아요. 뭐 십 센티미터 정도의 채가 몇 정도 틀어지느냐, 요 각도를 재는 건데, 요거는 볼이 훅으로 나는지 아니면 슬라이스를 내는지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 중에 하나, 이것도. 그래서 요거는 지씨 쓰리에서는 안 보여진다고 합니다. 요 제원표에 보면. 그 제가, 어, 정확히 엔지니어는 아니니까 요걸 모르는데 그냥, 어, 소비자 입장에서 평가를 하자면은, 그래서 지씨 쓰리는 편차 범위가 조금 생길 것 같아요. 지씨 쿼드에 비해서. 우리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들이 치는 거 연습할 때 보면 앞에 하나 세워놓고 치는 건 다 지씨 쿼드고요. 지씨 쓰리가 그 부시넬 모회사에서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얼만큼 성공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너무 관심이 많은 기계라서, 어, 천만 원대에 이 정도 기계가 나올 수 있다는 건 사실 획기적이긴 합니다. 이거는 존중을 해줘야 되고, 피팅샵에서 지씨 쿼드를 써야 될지 지씨 쓰리를 써야 될지는 약간 고민은 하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어, 지씨 쓰리도 충분한 데이터를 뽑아낼 것 같기는 한데 그런 편차 범위가 조금 있다는 거하고, 아쉬운 문제가 라스트 그 제가 설명드린 데이터가 안 나온다는 건데, 그것까지 나오면 지씨 쿼드 쓰지, 뭐 GC3 쓰지 쿼드 안 쓰겠지요. 그렇게 해서 오늘은 GC3랑 GC쿼드의 차이를 제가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어떤 걸 쓴다기보다 골프의 큰 흐름입니다. 어찌 보면은 이 GC쿼드 이런 걸 분석해서 골프존 이런 것들이 탄생이 됐기 때문에 하고, 라스트로 저는 대한민국에서 이런 시스템이 꼭 나와야 된다고. 그리고 왜냐면 우리나라는 백데이터가 지금 충분하잖아요. 사람들이 어떻게 칠 때 어떻게 볼이 나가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거보다 훌륭한 데이터의 어떤 프로그램, 이 센서들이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스탠드형 센서가 대한민국에서 만들어내는 시스템 하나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 GC3, GC쿼드 비교 분석 영상이었습니다.